이른 아침 루인은 굉장히 큰 고뇌에 빠져있다. 그 이유는 본섭에 출시된 신스킨 때문인데 루인은 팬텀을 뒤지게 못 쏜다. 항상 신스킨으로 팬텀 스킨이 나오면 아무것도 못하고 똥만 싸는 모습을 보여왔는데 이번 신스킨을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중인 것이다. 총소리가 챔피언스 이천이십일 밴달과 거의 흡사하게 출시가 되어 팬텀 최초로 밴달 대용이 될 수 있는 이 스킨. 고민이 많이 돼. 어 샀어 형이야. 오늘은 방송 중에 영상을 뽑지 못했기 때문에 no mic로 영상을 진행할 예정이다. 오늘의 목표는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나오는 녹터넘 스킨의 마무리 아저씨를 보는 것이다. 녹터넘 스킨의 옆면을 보면 적팀 캐릭터들의 궁극기들이 표시가 돼 있는데 오직 녹터넘 팬텀으로 죽인 적 팀만 카운팅되며 모든 적을 죽이게 되면 아저씨를 볼 수 있게 된다. 참고로 모든 적을 죽이지 못했다면 마무리 모션에서 이렇게 텅 빈 제단만 나타나게 된다. 사이트에서 두 명을 잡고 계단에서 사이트로 오는 걸 보는 레이나가 있기에 마음 편히 반해체를 하면 되는데 이걸 저 머저리가 먼저 죽어버렸다. 아 시발로마. 참고로 이 말도 안 되는 피해망상 타이밍을 가진 팀 오멘 같은 경우에는 십칠 라운드 동안 게임을 하지 않은 적팀 레이나보다 킬뎃이 낮은 친구다. 사실상 살아있음에 감사해야 하는 인원이기에 이 정도는 너그럽게 봐주자. 약 이십칠 라운드 만에 드디어 한번 보게 된 아저씨. 심지어 소환 위치도 구려서 사실상 반쪽짜리 아저씨다. 그렇게 첫 판은 정말 족같은 팀원들 때문에 패배를 맛보게 되고 루인은 새벽 여섯 시부터 이를 갈기 시작했다. 루인의 피닉스는 생각보다 보기 힘들다. 루닉스가 나오는 날은 게임을 던지거나 혹은 필요 이상으로 뜨거운 상태일 때뿐이기 때문이다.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오늘 루인의 전적은 무려 이 승 십삼 패. 액트가 바뀌고 시즌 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한 음식물 쓰레기들로 가득 차 있는 게 바로 홍콩이다. 루인은 현재 몹시 뜨거운 상태이기에 사이트를 들어가 적을 척살하는 것 외에는 관심이 없다. 솔직히 이 정도면 네온과 비슷한 속도였다고 볼 수 있는데 매복 중이던 잡초머리에게 두 명이 죽었다. 병신새끼.
오, 이각은 십팔. 하지만 이 클러치 실패도 결국 어딘가에는 도움이 된다. 이 라운드를 통해 적팀 맛동산이 mid라는 것을 깨달은 루인은 집중적으로 mid 한 길만 파기 시작한다. 실제로 이렇게 약한 포지션 위주로 공략하는 것은 상남자의 소양이기도 하다. 하하하하. Carry, 현재 랭크 구간대는 불멸삼에서 Radiant를 오가는 극상위권 게임이다. 하지만 적팀 사이퍼는 mid가 맛동산이라는 소문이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trap 한 점 깔지 않는다. 이런 상남자에겐 뜨거운 lurking으로 기강을 다져주는 게 인지상정. 여기서 또 기깔나는 심리전 플레이를 보여줄 것인데 상대 피닉스가 recon에 찍혀 위치가 발각된 상황. 그렇다면 elbow에 들어가기 전 미리 섬광을 의식하며 적보다 섬광을 빨리 쓰고 고개를 돌려버리면 적은 섬광에 맞고 나는 섬광에 맞지 않게 된다. 항상 끊임없이 적의 플레이를 읽으려고 시도해야 한다. 그렇게 두 번째 판은 뭐 순조롭게 이기나 싶었다. 그런데 갑자기 baiting만 한다며 비꼬는 음식물 쓰레기일. 첫 kill을 몇 번 내고 클러치를 몇 번 해줬는데 baiting이라니 나쁜 생각이 마구마구 올라온다. 잠시 필름이 끊겼었다. 모두 이 장면은 없던 걸로 해주길 바란다. 똥칸에 피어난 민들레가 바로 이런 것일까. 오늘도 토 범벅이 되어 있는 팀원들의 kill대. 이 라운드에 전진을 나가 네 명을 잡았지만 루인에게 baiter라 칭하던 노엇이 소바가 총을 주는 바람에, 아니 순전히 그의 탓이라고만 볼 수는 없다. 팀원들 모두가 벌어지었기에 나올 수 있는 기적 같은 상황이 발생한다. 가만히만 있어도 반응 간다는 이야기가 있다. 매년 추석과 설날이 되면 제를 지내듯 선조의 말씀은 틀린 것이 없거늘 소바가 루인의 역린을 건들지만 않았어도 분명 게임은 다른 양상을 보였을 것이다. 이렇게 미친 듯이 똥꼬쇼를 혼자 해도 네 명이 모여서 겨우 한 명을 소탕할 수 있는 슈퍼 드림팀이 바로 이런 것이다. 두 번째 판도 결국 무려 사십일 킬을 기록하고 처참히 패배한다. 새로운 장기자랑.
Nice. Two, two, two.
어, 너무, 아, 하프, 하프, 하프. 아이.
Nice. 어디 있어? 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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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 가려. 살, 살, 살. Nice.
나이스.
Nice.
맞아요.
아, 지지.
삼십칠을 못 찍어버린.